아토피 치료의 골든타임이 언제냐 이렇게 만약에 물어보신다면, 첫 번째, 내가 무엇 때문에 심해지는지를 알아서 그거에 대한 그거를 피한다든지 그거를 생활 중에서 배제할 수 있다라면 그게 가장 좋은 치료가 아닐까 싶어요. 나타나지 않았을 때 미리 관리를 하고 예방을 하는 게 최선의 치료가 아닐까 싶어요. 하지만 이제 증상이 생겼다. 그럼 증상이 생겼는데 이걸 언제까지 두고 보다가 병원을 가야 되느냐. 그러니까 불씨가 작을 때 끄는 게 가장 치료가 쉽고 또 치료가 짧게 끝날 수 있죠. 이걸 굳이 중증까지 가고 심해질 때까지 기다려서 치료를 받는다라는 거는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되면 오히려 쉽게 치료를 마무리하고 관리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토피 치료의 골든타임이 언제냐 이렇게 만약에 물어보신다면, 첫 번째, 예방이 제일 중요하고요. 두 번째, 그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미리 손을 쓰는 게, 치료를 받고 적절한 관리를 하는 게 아마 가장 효과적인 치료가 아닐까 싶어요. 네.